안녕하세요. 우리 조대여고 일 학년 학생들 오늘 한국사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백구십 쪽이고요. 오늘 배울 주제는 학생 항일운동과 민족 유일당 운동으로 신간회 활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백구십 쪽 교과서를 보면요. 학생 항일운동 부분인데요. 청년 학생들이 이제 그 청년 학생들의 운동이 활발해지게 됩니다. 여기 보면 삼일운동 이후라고 써져 있는데요. 바로 천구백이십 년대가 되겠죠. 청년 학생층이 항일 민족운동의 주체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특히 이십 년대의 그 특징은요, 바로 사회주의 운동의 영향을 받게 된다라는 거죠. 새롭게 사회주의 사상이 유입돼서 이제 이러한 영향을 받은 청년 학생들이 단체를 조직하게 돼요. 자, 그리고 이들이 이제 그 사회주의 운동의 영향으로 어, 계급 해방을 주장하는 경우도 점차 증가하게 됩니다. 먼저 육십만세 운동부터 살펴볼게요. 자, 육십만세 운동이 일어나는데요. 천구백이십육 년 순종 황제가 돌아가시게 되죠. 바로 이 순종의 서거가 그 원인이 되는데요. 여기 보면 육십만세 운동 당시에 서울 태평로를 가득 채운 시민이라고 써져 있어요. 사진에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얀 옷을 입고 굉장히 많이 모여 있잖아요. 그래서 순종 황제가 돌아가신 그날 우리가 어, 왕의 장례식 날을 인산일이라고 하는데요. 인산일에 사람들이 많이 모일 때 바로 그, 어, 독립운동, 만세운동을 전개하게 됩니다. 자, 이 만세운동을 조-, 준비했던 세력은요, 조선공산당이라고 적어져 있는데 이쪽이 이제 사회주의 계열이 되겠죠. 여기에, 어, 삼일운동을 주도했었던 천도교 그리고 학생단체들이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일제가 항상 이제 사회주의자들을 주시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시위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어, 이들을 사전에 검거를 하게 돼요. 사회주의 계열을 사전에 검거하게 되니까 이제 이러한, 어, 만세운동을 누가 주도하게 되냐면 학생단체가 주도를 하게 되는 거죠. 학생단체가 주도를 해서 만세 시위가 전개됐고요. 여기에 시민들이 가세합니다. 어, 각지에서 학생들이 동맹휴학을 해서 이제 여기에 참여를 했고요. 자, 이 육십만세 운동의 의의는요, 요게 중요해요. 민족 유일당 결성에 공감대가 형성되었다. 그래서 이제 사회주의 계열과 민족주의 계열이 함께 할 수 있는, 함께 할 수 있는 어떤 이제 그 공감대가 형성이 된 거죠. 처음으로 아, 민족주의 계열의 목적인 목적도 독립이고 사회주의 계열도 목적이 독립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함께 하나의 당, 유일당을 만들어서 이제 일제에 맞서 싸우자라고 하는 공감, 공감대가 형성되는 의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요게 천구백이십육 년 육십만세 운동이에요. 육십만세 운동에서 사회주의 진영과 민족주의 진영이 이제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어, 계기를 마련하게 된 거죠. 자, 우리 교과서 백구십이 쪽에 보면요, 나와 있는, 어, 그림입니다. 삼일운동 이후에요, 우리 민족운동은 둘로 나눠지게 되는 거죠. 민족주의계와 사회주의 계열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민족주의 계열에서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민족의 실력 양성운동, 물산장려운동이나 민립대학 설립운동을 전개했고요. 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 우리 일제에 타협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자치운동을 전개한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이런 이들을 다른 말로 기회주의라고도 하고요. 이, 이 사람들이 바로 친일파가 되겠죠. 네, 이들이 바로 친일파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 그런데 일제와 타협하지 않는 사람들을 우리가 비타협적 민족주의라고 해요. 자, 이 비타, 비타협적 민족주의자들의 목적은 독립이잖아요. 민족의 독립이고요. 사회주의계에서 천구백이십오 년 조선공산당이 만들어집니다. 자, 우리 육십만세 운동을 계기로 해서 이 민족주의 계열과 사회주의 계열이 하나로 같이 함께할 수 있는 그런 공감대가 형성이 됐고요. 여기 보면 정우회 선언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 정우회 선언이 계기가 돼서 자, 계기가 돼서 바로 신간회가 만들어지는 거죠. 천구백이십칠 년에 신간회가 결성되게 됩니다. 자, 과정을 보면요. 아까 말한 것처럼 천구백이십육 년 육십만세 운동을 통해서 민족주의 진영과 사회주의 진영이 연대할 수 있는 공감대가 형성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천구백이십육 년 십일월에요. 정우회 선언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정우회는 사회주의 진영입니다. 사회주의 진영의 단체가 정우회예요. 이 사회주의 진영의 단체인 정우회에서 선언을 했는데요. 뭐라고 했냐면 우리 교과서를 볼게요. 자, 민족주의적 세력에 대해서는 여기 줄이 하나 빠졌는데요. 적극적으로 제휴하여. 자, 이 정우회가 사회주의 계열인데 선언하기를 민족주의적 세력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제휴하여 종래의 소극적 태도를 버리고 분연히 싸워야 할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한 거죠. 그래서 사회주의 계열인 정우회에서 민족주의와 제휴, 제휴하여 열심히 싸워야 된다라고 이십육 년 십일월에 선언을 했고요. 자, 이 정우회 선언이 계기가 되어서 천구백이십칠 년 신간회가 결성되게 됩니다.
자, 이 신간회에는 사회주의 세력과 비타협적 민족주의 세력이 함께 이제 어, 가는 건데요. 이 비타협적 민족주의는 독립을 주장하고 있죠. 그래서 자치론을 극복하고 민족운동의 강화를 시도하고자 합니다. 여기에 국외에서도요, 중국이라든가 다른 지역에서도 민족 유일당을 하자, 우리 민족의 하나의 당을 만들자라고 하는 운동이 전개가 돼요. 특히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만주에서도 삼부 통합운동이 전개되게 됩니다. 자, 이제 신간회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신간회는 천구백이십칠 년에 만들어지고요. 자, 신간회는 비타협적 민족주의 진영과 사회주의 진영의 결합으로 만들어진 단체입니다. 자, 신간회는 전국의 지회가 조직이 됐고요. 자, 요게 중요하죠. 국내 최대 규모의 대중적 정치 사회단체로 성장해요. 그러니까 일제강점기에 가장 큰 규모의 민족운동 단체여서 시험에 잘 나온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강연회, 연설회, 야학활동을 통해서 한국인의 사회적, 경제적 지위 향상을 도모했고요. 여러분 신간회를 물어봤을 때 모의고사에서 답은 바로 광주학생 항일운동의 진상조사단을 파견했다라는 겁니다. 조금 이따 모의고사 문제 풀어볼 텐데요. 광주학생 항일운동의 진상조사단을 파견했다는 게 거의 대부분의 답이라고 보면 돼요. 자, 민중대회 개최를 시도하다가 집행부 대부분이 구속되면서 신간회가 타격을 입게 됩니다. 자, 신간회의 강령을 보면 우리는 정치적, 경제적 각성을 촉구함, 촉진함, 우리는 단결을 공고히함, 바로 이건데요. 우리는 기회주의를 일체 부인함, 바로 이 기회주의가 비타협적 민족주의가 되겠죠. 자, 다른 말로 우리가 자치론을 주장했던 친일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을 배, 배격하고, 자, 이 기회주의자들을 빼고 비타협적 민족주의, 아, 타협적 민족주의죠. 죄송해요. 타협적 민족주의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얘들을 빼고 비타협적 민족주의와 사회주의 결합으로 만들어진 단체가 신간회가 되는 거죠. 신간회 물어볼 때 강령을 잘 보여주거든요. 그때 요거 기억 꼭 해주세요. 기회주의를 일체 부인한다 라는 강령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신간회가 이제 해소 천구백삼십일 년인데요. 이제 따로따로 민족주의와 사회주의가 각자의 길을 가게 됩니다. 이유는요, 지도부가 이제 지도부 안에서도 타협적 노선이 등장했고요. 또 지도부가 민족주의 계열 중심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사회주의자들의 불만이 있었어요. 특히 국제공산주의 운동, 코민테른의 노선이 변경이 돼서요. 이제 연합전선에서 각자의 길을 가는 어, 그런 것으로 이제 운동의 흐름이 변화하게 되죠. 그래서 사회주의자들이 해소를 주장하게 됐고요. 천구백삼십일 년 해소되게 됩니다. 우리가 해소라는 단어를 쓰는 이유는요, 이 사회주의와 민족주의를 하나로 묶어놨었는데 이걸 풀어서 각자의 길을 가자, 가잖아요. 그래서 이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서 해소라는 단어를 쓴 거예요. 그래서 이 민족협동전선이 무너지면서 사회주의 계열은, 사회주의 진영은요, 혁명적 농민노동운동으로 전개가 되는 거고요. 민족주의 진영에서는 조선학 운동을 전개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십 년대 이후에는 사회주의와 민족주의가 각자의 길을 가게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죠. 자, 이제 천구백이십구 년에 전개되는 광주학생 항일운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주학생 항일운동은 학생들의 독서회 비밀결사 조직이 바탕이 되어서 동맹휴학 투쟁을 활발하게 전개합니다. 광주의 한일 학생 간의 충돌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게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하는 나주역 사건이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일본 경찰이 편파적으로 이렇게 처벌을 하게 되고요. 이것이 이제 이 차 시위를 불러오게 됩니다. 대규모 가두 시위로 가게 되고요. 광주학생 항일운동 물어봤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신간회의 지원 아래 전국적으로 확대됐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모의고사에서 어, 신간회를 물어봤어요. 그러면 답은 광주학생 항일운동의 진상조사단을 파견했다라는 것을 고르면 되겠고요. 또 반대로 어, 광주학생 항일운동을 물어봤어요. 그러면 신간회에서 진상조사단을 파견했다. 이런 식의 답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시민과 노동자들이 가세했고요. 해외로까지 확산이 됩니다. 처음에는 이 민족차별의 식민지 교육을 비판하는 그런 운동에서 시작이 됐는데 점점 반제국주의 항일투쟁으로 발전하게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이 광주학생 항일운동의 의의를 살펴보면요. 학생들이 선도를 했고요. 시민과 노동자를 참, 노동자들이 참여했거든요. 제일 중요한 건 삼일운동 이후 최대 규모의 민족운동으로 발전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민족운동, 우리 일제강점기 최대 규모의 민족운동이 삼일운동이다 라고 배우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다음으로 큰 규모가 광주학생 항일운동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우리 광주 학생들에게는 굉장히 의미 있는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선생님 입장에서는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광주 학생 항일운동이 제목에서 광주 학생 항일운동이다 보니까 광주 지역으로 약간 어, 한정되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우리가 전국화, 전국적으로 광주 학생 항일운동을 조금 더 알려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광주학생 항일운동은 광주고보, 광주고등보통학교와 중학생, 광주중학교 학생의 충돌 사건이라는 신문기사입니다. 이십구 년 십일월 육일 날 광주고등보통학교의 한국인 학생과 광주중학교 일본인 학생들의 충돌이 일어나게 됐다라고 하는 신문기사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검거된 십여 명의 학생들이 엄중히 취조 중이다 라고 이렇게 써져 있고요. 자, 두 학교는 사흘 동안 수업을 정지했다라는 말이 여기 신문기사에 써져 있네요. 광주학생 항일운동의 경문입니다. 예, 이때 경문 십일월 달의 경문이고요. 이거는 일월경. 그러니까 십일월에 시작이 됐지만 십이월 다음에 일월 계속 가는 거죠. 그런데 여기 보면은 처음에는 검거된 학생들을 즉시 우리 손으로 탈환하자. 그러면 경찰의 교내 침입을 절대 반대한다. 이게, 이게 처음에는요, 민족차별과 식민지 교육을 비판하는 이러한 운동이었는데 삼십 년 일월에 경문을 살펴보면은, 자, 우리, 우리는, 어, 여기 보면 피끌 여기 공장, 농촌, 광산, 학교로 몰려가서 우리의 슬로건을 철저히, 어, 관철할 것을 기약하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피압박, 조, 전 조선의 피압박 계급 이런 단어들이 들어가는 걸 보니까요, 사회주의와 연계를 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점차 시민노동자와 연계해서 반제국주의 항일투쟁으로 발전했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가 단체를 물어봤어요. 정우의 선언을 계기로 천구백이십칠 년에 기회주의를 일체 부인한다는 강령을 가지고 민족유일당 운동으로 세워진 가는 바로 신간회가 되겠죠. 자, 만약에 시험에서 신간회를 물어봤어요. 가장 답으로 많이 나오는 것은 광주학생 항일운동을 지원했다라는 것이 답이 되겠죠. 여기 보면 오산학교 대성학교를 세웠다라고 했는데 이 단체는 신민회가 됩니다. 여러분이 많이 헷갈려 하는데요. 신민회는 천구백칠 년에 만들어진 애국 계몽운동 계열의 단체이고요. 신간회는 어, 천구백이십칠 년에 만들어진 민족주의 계열과 사회주의 계열의 결합단체입니다. 오 번에 조선혁명 동-, 어, 선언을 활동 지침으로 삼았다라고 하는 것은 의열단에 대한 설명이 되겠죠. 밑줄친 이 단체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자료는 비타협적 민족주의와 사회주의자들의 민족협동전선으로 결성이 된 단체라고 합니다. 그러면 신간회가 되겠죠. 자, 신간회를 물어봤고요. 신간회를 물어봤을 때 답은 뭘 찾으면 된다고요? 광주학생 항일운동을 지원하였다를 답으로 차면, 찾으면 됩니다. 삼 번의 보기에서요. 백오인 사건으로 해체된 게 또 신민회에 대한 설명이 되겠죠. 오 번의 비밀행정조직으로 연통제를 운영했다. 이것은 대한민국 임시정부, 대한민국 임시정부 임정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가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물어봤어요. 비타협적 민족주의자와 사회주의자의 연합으로 창립된 가는 신간회가 되겠죠. 자, 또 신간회를 물어봤고요. 답은 뭘 찾으면 된다고요? 광주학생 항일운동을 지원하였다를 답으로 찾으면 됩니다. 김원봉을 중심으로 조직된 게 바로 의열단에 대한 설명이 되겠죠. 자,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가단체에 대해서 물어봤는데요. 이 문제는 올해 수능 십사 번 기출문제입니다. 자, 여기서는 천구백이십칠 년에 가가 만들어졌는데 기회주의를 일체 부인한다 라고 하는 강령을 보여줬고요. 특히 광주학생 항일운동 당시에 현지의 진상조사단을 파견했다 라고 해서요. 광주학생 항일운동을 보기에서 보여줬어요. 그러면 이랬을 때 답은 뭘 찾아야 되느냐? 약간 다, 그 모의고사에 봤던 문제 형태에서 좀 다르게 나온 거죠. 바로 정우회 선언을 계기로 결성되었다라는 것을 답으로 찾으면 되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정우회 선언은 천구백이십육 년 십일월에 사회주의 계열의 정우회가 민족주의와 결합해서 분연히 싸우겠다라고 선언했던 내용이었죠. 이것을 계기로 해서 우리 신간회가 결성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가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물어봤어요. 학생 독립운동 기념일은 천구백이십구 년 광주에서 일어난 가예요. 자, 광주에서 일어난 가는 광주학생 항일운동이죠. 십일월 삼일 날 시작이 돼서요. 십일월 삼일을 학생 독립운동 기념일로 지정하게 됩니다. 자, 광주학생 항일운동을 물어봤을 때 답은 바로 신간회 후원으로 확산됐다라는 것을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자, 오늘은 우리가 민족, 어, 학생 항일운동으로 육십만세 운동과 광주학생 항일운동 그리고 민족유일당 운동으로 신간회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여러분이 신간, 광주, 신간회와 광주학생 항일운동을 연결해서 잘 공부를 해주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마칠게요.